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나는 구두장사입니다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하실 수 있는 데는 그 청각장애인 분들을 위한 일자리를 만들고 또 그 외에 또 그분들을 위한 교회를 세우겠다는 꿈이 있으시기 때문이라고 들었거든요.
맞습니다. 아직은 많이 못 가서 조심스럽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 구두 만드는 풍경의 탄생은 틀림없이 기도였습니다. 우리 복지관에 가면 예바라는 기도 모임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이라는 모임인데요.
오.
매주 월요일 아침 7시 반부터 8시 20분까지 딱 50분 예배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다른 믿지 않는 직원들에게 방해 주지 말자. 그리고 기도하고 싶은 사람만 오자.
음. 음.
그 복지관이 굉장히 외진 곳에 있습니다. 많이 모일 땐 15분, 적게 모일 때 한 7분들이 모여서 한 5년 넘게 지금 기도 모임을 갖고 있는데, 어느 날 우리도 교회를 하나 봉헌을 해보자. 터무니없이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냥 하는 말은 아니겠지. 기도하다 한 말이니까. 그러다가 이제 청각장애인을 만나면서, 아, 그러면 우리가 청각장애인을 위한 교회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렇게 모두가 합의를 했습니다. 그냥 남이 도와주어서 만드는 교회가 아니라 청각장애인들이 직접 돈을 벌어서 11조나 건축헌금을 해서 교회가 세워지게 하는 것이 우리들의 목표다라고 합의를 하고, 지금도 월요일 아침마다 그 기도는 가장 크게 우리가 소리로 외치며 기도하는 제목입니다.
아멘.
아.
가까운 시일 내에 교회 하나 세우겠네요.
아마 하나님이 그 부분은 저희 이제 갖추어진 부분들이 있을 때 아마 주실 것 같아요.
<laughs>
아까 이제 먹고 사는 문제는 하나님이 급하니까 바로 들어주신 거고, 또 제가 좀 철이 좀 더 들고 나면 하나님이 그 기도는 좀 더, 아이고.
음. 굉장히 겸손하셔요. <laughs> 근데 한 가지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는, 자, 이 관장님은, 대표님은 시력이 좀 약하시고, 또 일하시는 분들은 또 청력이 소리를 못 들으시고, 아니, 대화를 어떻게 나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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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
안 보이는 CEO와
어,
안 들리는 기술인들.
어,
근데 최상의 조화다, 이렇게 얘기들을 해요. 이제 얼른 보면 불편해 보이고, 얼른 보면 상당히 어려워 보이겠죠.
음,
청각장애인 분들이 사실 소통에 굉장한 장애를 갖고 계세요.
음,
그러니까 얼굴을 제가 이렇게 찡그리기만 해도, 아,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구나.
음, 음,
조금만 딴 곳을 쳐다봐도, 아, 내 말을 귀를 안 듣고 있구나, 이렇게 오해를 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만의 세계가 아주 꽉 들어차 계세요. 일반 세상을 잘 이해를 안 하시려고 하고, 다른 사람들과 얘기하다가 조금만 이해 안 맞으면 그 자리를 피해버리시는 분들이 청각장애인들이세요.
음, 음,
그런데 그분들이 애시당초 제가 시각장애인이라는 거를 알아요.
음.
어떤 방법이든지 제가 알도록 설명을 해주려고 노력을 해요.
네, 네.
음.
또 제가 이야기할 때는 그냥 하지 않고 중요한 이야기를 할 때는 반드시 수화 통역사를 모셔다가 또 그리고 우리 직원들을 아주 혹독하게 수화를 배우게 해서 중간 통역을 하니까 저하고 이렇게 일하면서 그렇게 오해가 생긴 일은 없어요.
음. 음.
그만큼 사랑을 쏟고 또 노력을 한 땀방울을 <laughs> 기울이니까 그런 것 같으네요.
음. 네.
근데 사실은 오늘까지 이렇게 관장님이 계시고 또한 또 이런 회사를 차리고 또 교회에 대한 꿈도 꾸시는 그 배후에는 아무래도 그 신앙이 배후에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은데 본래부터 아예 신앙의 가정에서 태어나신 거예요?
음. 음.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자랄 때는 그 굉장히 가난한 곳, 그 시골 마을에서 태어났는데요. 제삿날이 제일 잘 먹는 날이었어요. 저희 집이 종가집에는 제사가 한 13번 정도 지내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는 정말 고구마로 막 점심을 먹고 그러다가 제사 때만 되면 잘 먹어서 좋았던 그런 가정이었는데, 제가 눈이 나빠지면서 많은 분들이 교회로의 인도를 많이 했었어요.
음. 음.
근데 그건 죽기보다 싫었어요.
어.
아, 건강할 때는 그런 얘기를 안 하더니, 아, 교회 몸이 이렇게 되니까 교회를 나오라고 하는구나. 안 갔었죠. 그러다가 제가 그 교회를 가게 된 거는 그냥 늘 기숙사에 갇혀 있는 게 싫었고, 그러다가 이제 주말에 주일에 교회에 갔던 일들이 86년도에 제가 이제 우연히 성경책 장사를 좀 하게 됐어요. 세일을 <laughs> 하게 됐는데 그 성경책 장사를 하다 보니까 교회를 어디 다니냐고 물어보길래 안 써줄까 봐 그 옛날 다니던 교회를 제 발로 걸어갔어요.
음.
갔더니 목사님 웬일이냐고.
음.
아, 교회 다니고 싶어서 왔다고. 사실 성경책 장사하러 온 게 아니라고, 하려고 교회 나간 게 아니라 교회 다니러 왔다고.
음.
그러니까 목사님이 되게 반게 맞아주셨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교회를 나가다가 어느 날 성경책을 팔아서 한 달에 돈을 꽤 벌었어요.
음. 음.
벌고 이제 그날 교회를 갔는데 어쨌든 그 이전에 11조 얘기를 몇 번씩 들었었습니다.
음.
그랬는데 이제 11조 너무 크더라고요. 그 돈을 다 떼어내려니까. <laughs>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헌금을 하고 나왔는데 버스를 타고 오다 보니까 돈을 이렇게 몇 군데 이렇게 넣어놨는데 이상하게 딱 10분의 1을 잃어버렸어요.
음.
어떻게 잃어버렸는지도 대체 모르겠더라고요.
네.
아, 이게 무슨 일일까? 하면 그때는 몰라, 괜히 분하더라고요. 아, 이거 교회 나가면 그냥 낼 걸. 그렇게 생각하다가 한참 저녁이 깊어지면서 생각이 드는 것이, 아, 이거 하나님이 하신 일이구나.
음. 음.
아, 11조라는 개념을 모르고 나하고는 상대하지 마라, 이 뜻인 것 같아서 사뭇 놀라기도 하고 겁도 났습니다.
아.
아, 그래서 하나님이 전류가 나한테 지금 오고 있구나.
음.
그때부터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을 해서 개척교회 꽤 열심히 섬겼고, 지금까지 제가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이 제가 정말 아무렇게나 불만 많게, 그리고 늘 그 다툼, 또 저 스스로와의 다툼 속에서 많이 살았는데도 이렇게 일깨워 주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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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주 특이한 경험을 재밌게 하셨습니다.
음. 시력을 잃어가면서 방황도 많이 하셨다고 들었어요.
아무래도 정말 살기가 싫었습니다.
음.
그 눈이 나빠진다는 것이 슬픈 일이었어요.
음.
그 사람을 봐도 인사를 잘 못하게 되고 또 앞에 있어도 떨어뜨리고도 못 죽게 되니까 창피스럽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을 만나는 일도 짜증스럽고, 가장 원망스러운 분이 어머니였어요.
음. 음.
왜 그리도 그렇게 우리 어머니가 원망스럽던지요.
음.
왜 이렇게 만들 거면 낫냐고 막 싸우고 그렇게 굉장히 힘들게 살았었습니다.
음. 음.
그러다가 이제 공부를 거의 안 했죠. 중학교, 제 생각으로는 중학교 3학년 때부터 담배를 피우고 술을 마시고, 지금 아이들이 이 얘기를 좀 들어서는 안 되는 얘기인데 <laughs> 그 집 앞에 잔디밭에서 그 소주 갖다 놓고 먹고 거기서 자버리고, 그러다가 막 입이 돌아가기도 하고, 그도 모자라서 결국은 이제 가출을 좀 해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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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노숙도 해보고, 그리고 얻어맞기도 맞아보고, 학교 다닐 때는 또 정말 못된 짓을 했죠.
음. 음.
사람들도 때리는 일에 동참도 해보고, 그런 아주 정말 광야에서의 추운 시절이 저한테는 되게 많았고, 특히 그 정말 해가 뉘엿뉘엿 질 때 더 많이 외로웠어요.
음. 음. 음.
약간 뉘엿뉘엿 질 때는 그래도 저 해를 볼 수 있는 깜깜한 밤이 되면, 지금도 깜깜한데 또 밤이 되는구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싫었었죠.
음. 음.
그런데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도저히 막 그 몸부림을 치다가 집을 뛰쳐나와서 이제 서울에 와서 그때 추운 80년대 초에는 그 서울의 역, 용산역, 서울역, 영등포역, 또 어느 날은 완행열차를 타고 부산 진역에 가서도 하루 종일 자보고 그랬는데, 아, 지금 생각해봐 노숙은 제 체질이 아니에요.
음. 어.
못하겠더라고요.
아, 누군 체질이겠어요?
아니, 그분들 요새 가만히 제가 지켜봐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그분들이 술을 드시면서 굉장히 즐겁게 사시는 듯 보여요. 근데 제가 보기에.
음.
근데 정말 못하겠더라고요. 그 춥지 않은 계절이었는데도.
음.
그래서 정말 이렇게 저렇게 생각을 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음,
아, 이제는 지쳤다.
음.
작은 아버지들이 서울에 6분이 계시는데 가면 저놈 무의도식하고
음,
음.
나쁜 짓 하는 건달이다. 그래서 잘 안 갔어요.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지칠 대로 지쳐서 영등포역에서 마지막 잠을 자고 아침에 이제 횡단보도를 건넜어요. 그래도 차비는 좀 작은 아버지한테 가서, 가까운 작은 아버지한테 가서 그 받아서 가야 되겠다 하고 횡단보도에 섰는데 누가 툭 쳐요.
음. 음.
음,
저를. 그래서 누군가 했더니 이게 누가 잘 안 보이니까 왜 치는지도 몰랐어요.
네.
근데 한참 또 쳐요. 그랬더니 알고 봤더니 손을 대보니까 손을 이렇게 벌리고 있었던 거예요.
음,
음.
그분이 이제 잘못 짚은 거죠. 그분도 이제 다른 분들에게 얻어서 생활하시는 분인데
음, 거린이었군요.
음.
하필이면 이른 아침에 저를 지목한 거예요.
음.
저도 돈이 없어서 가는데, 그러니까 이분이 제가 없다고 손을 흔드니까 세상에서 듣지 못한 욕을 한참을 퍼붓더라고요, 저한테.
어. 음.
아침부터 첫 거래인데 잘못했다 이거죠, 이분이.
음.
그 순간 어디서 그렇게 눈물이 나오는지요.
음.
더듬더듬해서 전봇대를 찾아서 전봇대 근처 가서 한참을 자꾸 울었어요.
음.
시간이 얼마 됐는지 몰라요.
음.
꽤 많이 정말 울었습니다.
음.
아마 그때는 카타르시스였어요. 그냥 정말 정화가 되고 나니까, 그래, 저 사람이 밑바닥이었는데 나한테 밑바닥이라고 그랬으면, 그것 때문에 이제 그 골이 나서 울었는데, 울고 나니까 그래, 지금 혼자 걸을 수도 있고 지금 그래도 말도 잘하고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야 되겠다.
음. 음. 음.
그 이후로 고향에 와서 다시 마음을 다잡고 공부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대로 재활훈련도 받고 시각장애인으로서의 삶을 이제 제대로 살기 시작한 거죠, 이제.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이전의 방황은 그래서 좀 보이던 사람이 전혀 보이지 않게 돼 가는
네.
음.
과정 속에서 그 적응하는 과정이 너무 어렵고 힘들었던 것 때문이었군요.
네, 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그 어릴 적에도 머리가 되게 좋았어요.
음.
IQ가 한 135 정도 되는데요.
뭐,
학교 선생님이 그 공부를 안 하고 놀아도 반평균 낼 때 저를 불러요.
음, 음,
옛날 주판으로 하던 시절인데요. 제가 암산으로 반평균을 냈어요.
어.
오,
그러니까 그렇게 머리가 좋았는데 아마 눈이 좋았으면 좋은 방법으로 쓰지 않았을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지.
음.
그래서 하나님이 적당히 다시 리모델링을 이렇게 하시지 않았나. 요새는 지금 지나놓고 보니까 그건 분명한 사실인 것 같아요.
음. 음.
사도 바울을 가시를 이렇게 묶어 놓으신 것처럼, 네, 관장님을 이렇게 딱 묶어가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으로 쓰시려고 계획이 있으셨던 것 같으네요.
네.
특별히 하나님의, 아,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시구나, 그렇게 느꼈을 땐 있으셨다.
제가 그러니까 그 어릴 적에 막 눈이 나빠질 때 방황할 때 그 동네 분들이 저희 집에 많이 놀러 오셨어요.
네.
밥 먹고 이제 마시러 오시면 제가 방황하는 모습을 보고 그분이 저에게 너는 눈이 나빠도 말을 잘하니까 방송국 가서 아나운서를 한번 해봐라.
음.
아, 근데 그 소리가 그래도 귀에 들어오더라고요.
음.
야, 그래. 말만 잘하면 그래도 할 수 있는 일이 있구나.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제 그래서 혼자 막 축구 중계하는 아나운서 흉내도 내보고 뭐 그러다 그렇게 지내다가 제가 이제 재활훈련을 받고 자원봉사 활동을 아주 재미있게 했어요.
음.
그 사랑의 등대라는 자원봉사 그 단체를 이끌면서 시각장애인들하고 그 당시에 85, 6년도에 막 그 물가로 캠프를 갔어요.
음. 음.
그때 사람들이 말렸어요. 물가 가면 사고 나니까 가지 마라.
음. 음.
그래서 무슨 소리냐. 지금까지 물에서 수영하면서 살아서도 아무 문제 없었다.
음.
대신에 자원봉사를 많이 구하자 설득을 해서 이제 자원봉사자를 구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사방에다가 막 광고를 냈죠.
음.
그랬더니 CBS에서 연락이 왔어요.
음.
그 너희 단체를 와서 소개를 좀 해봐라. 그 자원봉사 그렇게 필요하다면 방송해줄게. 누가 하나 나와서 방송을 해라. 그래서 제가 간다고 그랬죠.
그렇죠.
방송에 딱 귀가 솔깃해서.
<laughs> 마이크 앞에 드디어 서셨군요.
네. 네. 그 당시에 찬양의 꽃다발이 4시에 시작을 했었어요.
음.
근데 제가 허겁지겁 종로 5가를 3시 45분에 갔어요. 그때 박문국 부장님이 온 거는 어떻게 했어? 그랬더니 아, 몽고 안 갖고 왔는데요.
음.
아, 이 사람아, 방송을 하러 온 사람이 그냥 오면 어떡해? 그래. 아, 그 머릿속에 들어있는데요. <laughs> 그런, 그 말이 안 되는데 어쩔 수 없고 시간은 다 됐으니까 쫓을 수도 없고 제가 좀 일찍 갔으면 쫓겨났을 거야.
음. 음.
아마 3시 10분에나 갔으면 너 집에 돌아가라고 다른 연사를 구했을 텐데 딱 임박해서 갔으니까 스튜디오를 들어갔죠.
원고 없다고. <laughs> 음.
아, 그 당시에 김민식 그 목사님이죠, 지금은. 그분이 MC였었는데 방송 한 12분 했는데 정말 재밌게 방송을 잘했어요.
음.
근데 나오자마자 야, 너는 어떻게 방송을 잘하냐. 야, 너 좋다.
음.
너 방송 한번 해볼래? 딱 첫 마디가 그러셨어요.
오.
오.
그때 당시에 제가 딱 무릎을 쳤어요. 안 믿던 시절에 제 꿈이었거든요. 그거는 제가 하나님을 잘 모를 때 그냥 그 어린 시절에 가졌던 꿈이었는데 이렇게 하나님이 아까 11조 역사 하시는 역사로 <laughs> 저한테 방송에 입문할 수 있는 길을 저한테 허락하신 거예요. 아, 방송 재밌었습니다, 정말.
그 이후로도 활발하게 활동하셨잖아요.
그래서 11년을 방송을 했습니다.
와.
그 리포터도 했지만 더 중요한 것은 88년도에 그 우리나라에서 장애인 올림픽이 있었습니다. 제가 CBS 취재반의 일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열흘 동안 그 상무체육관에 가서 그 현장에서 그 전하는 정말 그 멋진 일도 했고요. 그 르뽀 작가도 했고 또 지금 이렇게 새롭게하소서, 지금은 제가 와오지만 그때 새롭게 하소서 섭외를 제 친구 PD가 할 때 많이 섭외도 같이 하고 <laughs> 정말 그 재미있게 방송 생활을 했습니다.
여기 나와 계신 느낌이 그래서 더 남다르시겠어요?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방송 진행하는 것도 있다고 그러시던데.
네, 요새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까지 더 들으면 더 재미있습니다. 그 2011년도 그때가 딱 제가 세는 나이로 50이 되는 해지요. 크리스마스 막 지났는데 KBS라고 전화가 왔습니다. KBS가 옛날에 장애인 방송을 만들 때 저도 참여를 했었거든요. 사랑의 소리 방송을 95년도에 그 같이 했었는데 이제 FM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방송 전문 인력이 좀 필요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이 되냐고 처음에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시간 되죠. <laughs> 그랬더니 방송을 한 꼭지 해주면 어떻겠냐. 속으로는 조금 좋았는데 아, 글쎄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아, 한 주에 한 번씩만 해주면 좋겠습니다. 근데 코너 이름까지 다 정해서 유석영의 사랑방이라고 매주 수요일 날마다 오시면 됩니다.
오.
딱 50대 조금 허탈할 수밖에 없었을 텐데 그때 또 하나님이 그 지치지 말라고 가장 좋아하는 일을 또 하나 또 주셔서 요새 지금 이제 3년째, 2년 넘어서 3년째 하고 있습니다.
보너스로.
아, 방송인이시네요.
<laughs>
네, 그러시네요.
방송인.
아닙니다.
그러시네요.
막 하나님을 원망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나중에 지나놓고 보니까 그 당시에 사회복지 하러 오면서 제가 술을 먹었어요. 정말 사람들이 3년 해봤으면 됐으니까 이제 문 닫아라. 같이 장애인들 속으로 들어가서 일을 해라. 지금 그 여기 섬긴다는 얘기는 요즘 유행어처럼 많이 하지만 우리는 함께 그 속에서 같이 하자.